제가 처음 이 학교를 왔을 때 아이들이 참 많이 밝고 자기 표현을 잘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뮤지컬 공연을 할 때 그 지역 동아리에서 와서 아이들 분장을 직접 해주시거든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지역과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했고, 지금은 아이들이 자치회에서 자기들이 이벤트를 기획하고 행사까지 직접 운영하는 걸 보면서 우리 아이들 많이 컸구나. 같이 함께 어울려서 뮤지컬 공연을 하면서 어떻게 어울려 살아야 되나, 어떻게 더불어 살아가야 되나에 대해서 머리가 아닌 가슴과 몸으로 자연스럽게 체득해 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 학교가 어울림 두둘방을 만들게 된 계기는 저희 학교 아이들은 방과 후에 방황하는 아이들이 조금 많이 있었어요. 그 아이들을 학교 외에서 방황하는 시간을 줄이고 학교 내에서 뭔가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두둘방을 만들게 됐는데요.
아이들이 와서 원하는 재료를 꺼내서 자기가 만들고 싶은 걸 만들다가 중간에 나는 그만 만들고 내일 만들게요 하면은 그 작품을 이렇게 놓고 다음날 와서 또 만들게끔 하고, 그리고 작품에 대한 설명도 아이들이 이제 어떻게 만들었냐고 물어봐주는, 그래서 아이들이 작품 만드는 활동이 즐겁다라고 느껴지게 하는 그런 활동을 돕는 역할을 수행하고 그 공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예술꽃 씨앗학교의 4년차 과업으로 지역 연계 부분에 있어서 조금 목표를 두었는데요. 1년부터 이제 3년까지 아이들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이들이 얼마나 성장하고 예술교육에 있어서의 향유를 하고 심미성이 이제 향상되었는지를 목격을 하면서 이러한 경험들을 굉장히 나누고 싶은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4년차에 지역에 있는 소규모 학교들과 같이 연대를 해서 예술교육 기반 프로그램을 한번 마련해 보는 게 어떠냐라는 협의 과정을 거쳤었어요. 저희 학교를 포함한 5개 학교에서 아이들과 함께하는 공동연대 수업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예술교육 기반으로 해서 타 교과들을 같이 성취기준 중심으로 교육과정을 재구성하였고요. 그래서 이런 과정들은 저희의 자발적인 의지로서 아이들과 함께하고 싶은 수업 연구의 측면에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지금 충북 내에서도 저희는 새로운 교사 연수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예술꽃 씨앗학교를 시작하면서 예술 영역이다 보니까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야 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집착 아닌 집착에 쌓여 있었어요. 되게 불안했었거든요.
아이들이 다양하게 경험하게 해주고 그 과정 속에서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사실 그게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정말 그렇게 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우리 아이들이 예술적으로 많이 실패해보고 망쳐보고 이런저런 시도를 할 수 있게 용인해주는 과정 속에서 예술적인 성장을 할 수 있게 하는 게 예술꽃 씨앗 학교다라고 생각합니다.
예술꽃 씨앗학교 프로그램을 통해서 진흥원 쪽에서 주최하고 있는 다양한 행사랑 그리고 역량 강화 연수들, 그리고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연대의 장이 많이 이루어져서 그곳에서 보고 배워서 또 다시 아이들한테 그 점을 환류할 수 있는 부분이 좋았는데요. 그런 경험들은 제가 그 다음에 조금 더 발전된 폭넓은 어떤 프로그램 기획하는 데 있어서 더 많은 도움을 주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많은 기회를 또 선생님들하고도 연수나 이런 것들 통해서 같이 나누고자 노력하면서 제가 어떤 교사로서 또는 예술가라는 어떤 기획을 설계하는 사람으로서의 좀 더 많은 역할을 할 수 있지 않나?
제가 사진 전공을 하고 싶어서 진로 선생님과 함께 고민하고 있는데요. 지금 학교에 다니기 전까지는 혼자서 사진을 찍었지만 수업을 통해 친구들과 사진을 함께 찍고 공유하면서 유대감이 형성되었습니다. 인물과 풍경 사진을 주로 찍는데 자연과 가까이 하는 사진을 찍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제가 저희 반에서 사진을 제일 잘 찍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친구들이 다 이렇게 왔을 때 처음에는 되게 소극적으로 와서 이렇게 조용히 이렇게 관찰을 하더라고요. 그럴 때 자연스럽게 이제 질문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면서 이제 활동을 할 수 있게 해주고 있는데, 그런 친구들이 이제 막 2회, 3회 오면서 나중에는 이제 제가 뭐 묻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탐색을 하고 어디에 어떤 재료가 있는지를 이제 본인이 파악을 하고 있다 보니까 표정이 달라지고 자신감 있게 본인의 작품을 만들기도 하거든요.
망쳐도 내가 직접 만든 걸 원한다. 그래서 직접 그렇게 망친 것도 자기가 훌륭하게 잘 묶고 쓰는 걸 하긴 했습니다.
제가 제공한 예술교육 프로그램이 아이들을 이렇게 성장시켰다라는 관점도 있지만 이런 프로그램에서 아이들의 아웃풋으로 나온 그런 결과물을 제가 오히려 배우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사실 미술 영역에 그렇게 관심이 많지는 않았었어요. 그냥 교과서에 있는 수업하는 걸로 만족했었고, 미술로 어떤 교육과정을 재구성한다라는 생각을 그렇게 많이 가져보질 못했었는데, 그런 교육과정에 대한 재구성 기획력이 좀 좋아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교사가 이 사업을 운영하는 게 나도 같이 성장한다라는 거에 정말 격하게 공감하고 있고, 그렇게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교육을 지속적으로 해나가려고 하고요.
예술교육을 통해서 조금 더 어른으로서 어떤 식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될지, 얼마나 세상이 아름다운지를 다양하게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는 예술교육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재밌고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만나는 게 너무 좋아요. 저는 이 수업을 계속 하고 싶어요.